어, 내 뒤통수. 잠깐만 눈 좀 떠야겠다. 아, 이때 그 전에 했던 게임에서 이어지는 거죠, 지금 게임이. 아니, 뭐가 문제야? 나는 존나 좋구만. 넌 또 뭐야? 얼굴은 왜 무게에 나오는 것 같이 생겨서는 말이야. 나는 온 엠페러다. 백 퍼센트 오른 엠페러 씨를 강하게 만들었을 거야. 그리고 이 게임의 통제권을 줬겠지. 그런, 그럴 리가 없죠? 그쵸? 혼란스럽다. 그죠? 나도 지금 분위기가 혼란스러워. 아, 이 게임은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 이 마왕성 이 시리즈는 초심으로 돌아가야 돼. 그냥 스토리 읽으면서 그냥 분위기 겁나 싸해, 그냥. <laughs> 마왕성 XX입니다.
렌타로 치리스, 그대들에게 치리스가 함께하길. My life for 치리스.
고약한 고블린님 후원 감사합니다. 굳이 찾아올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말이야. 어서 너희들의 고기를 맛봐야겠다. 야, 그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일, 알. 아니, 집 내부가 왜 이래? 아마도 그 녀석이 안전장치로 이 맵을 만든 것 같군. 아니, 그거 말고 밖에서 볼 때 완전 작아 보이는 집이었는데 들어와 보니까 내부가 넓잖아요. 함정 다 보이죠? 그 예전 마왕성 시리즈도 그랬고, 아까 내가 대충 훑어봤는데 길이 여기밖에 없어요. 확실해. 오케이. 별거 아니었다. 뜁시다. 그쵸? 그리고 여기 여기서 뛸까? 오키도키. 그리고 여기서는 안 뛰고요. 이렇게 가는 거였죠? 뭔가 많이 스킵된 느낌인데? 누구냐? 어? 아니, 누구길래 감히 이곳에 들어와? 그러면 넌 누구냐? 알 필요 없잖냐? 잠깐, 너, 너 나를 알고 있는 거야? 너는 너무 못생겼네. 너무 못생겼대. 고작 할 말이. <laughs> 네 녀석이 종이학과 종이학이 그놈과 협력한 놈이구나. 그렇다. 난 종이학이 그분과 협력을 했지. 왜 협력을 했지? 심심했다. 겨우 심심하다고 나처럼 예쁘고 착한 사람을 죽이려 들다니 인심이 썩었구나. 우린 널 죽이러 왔다. 어떤 수법으로 날 죽이려 들겠다는 것이냐, 이 하찮은 것들아. 이 엄청난 함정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냐? 이거 어떡하죠? 어, 뭐야? 아, 얘가 다 제거해버렸구나. 잡으러 갑시다. 잡으러 갑시다. 너 또 죽었다 이제. 과연 네가 그 힘을 가졌을 줄이야. 그래, 몇 시간 전에 얻었지. 그럼 뒤져라. 어.
쟤 뭐야! 마법 없고 티피해보. 그림 겁나 웃기네요. 기침을 하였다. 콜록콜록콜록. 어, 중독이야 저거? 자고 있어 지금. 이겼다. 육천구백칠십사 원 얻었다. 뭐 이렇게 세냐? 죽어라. 박살났죠? 와, 죽였다! 그래서 통제권의 힘을 손에 넣은 것인가? 아무 느낌도 안 나는데? 원래 그런 거다. 나도 통제권 얻었을 때 아무 느낌도 안 났거든. 근데 아까도 신경 쓰이는 게 있는데 저 위에 다음 층으로 가는 계단이 있는데 뭘까요? 확실히 신경 쓰이긴 하는군. 뭔가 조사 안 하면 찝찝한 기분의 느낌이 들 것 같아. 좋아, 그럼 가보자 한번. 나의 미래와 너희들의 미래, 그리고 종이학의 그놈을 족치기 위해서 말이야. 한 번 더 세이브.
치리스님은 아까의 큰 후원을 생각함으로써 의지로 가득 찼다.
아, 그래요. 지금 의지로 가득 찼습니다. 우방님 후원 감사합니다. 저 포탈을 이용해보도록 하자. 저 포탈, 마왕성 본편에서 그냥 정상적인 포탈이었어요. 이걸로 끝이야? 파트 원? 너무 소박한데? 파트 투. 종이학의. 제작자. 뭔가 거지 같은 장소, 이걸 다시 오긴 싫은 그런 장소야. 여긴 마치 나의 악몽에다가 똥을 뿌린 것 같은 이상한 공간이군. 일단 가볼까? 뭐야? 아, 불품 잡는 프리님 이백 비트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세이브. 뭔가 딱 봐도 여기 이 건물 혼자서 특별하지 않냐? 확실히 그렇긴 한데, 그럼 여기로 쳐들어갈까? 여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 건물에서 강한 저주의 기운이 느껴지는구만. 다들 각오하고 들어가는 편이 좋을 거야. 물론 내가 저주에 걸리지 않도록 버프를 발라주도록 하지. 문이 달렸다는 이유로 특별해 보인다고 그러네요. 별표시 달려있으니까 훈장받은 느낌이라고요? 그래서 그 맛에 사실 구독하는 거긴 해요. 저거를 이제 제 구독티콘으로 바꿔야 되는데? 그 구독 배지로 바꿔야 되는데 저거를. 이거다. 어? 왜 이래? 막 튀어오르는데 막? 미니 미믹이다. 들어왔다. 삼 층 기본 트랩. 하지만 어림도 없었다. 오른 엠페러. 이거 뭐 포탈 이동하는데 쭉 위로 또 올라갔다가 그냥. 그리고 내가 이 세계를 완전히 지배한다. 그동안 다른 놈은 저리 가라. 아, 잠깐만. 이렇게 된 이상 널 처리한다. 바라던 바다. 일 대일이야?
열 턴 안에 종이야기를 족치지 못하면 님이 죽습니다. 어떻게? 자, 그린 에너지. 일단 무조건 이거는 중독을 걸어야 되는 거예요. 확실한 건? 뭐야? 벌써 열 턴이 됐다고? 불펌 잡는 프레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진짜 나 완전 진짜 구독 기능만 달아놓은 건데 구독을 자꾸 눌러주셔가지고 너무 고맙네요. 정말. 평탄 하나니까 짱이구나. 근데 다른 애들은 어딜 간겨? 여기가 어디요? 종이야기의 정신공간인가? 아닙니다. 여긴 정신과 시간의 방이에요. 누구야? 오 초 안에 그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든 찾아서 족칠 것이다. 잠깐만. 에피타네요? 에치타의 패러디 에피타. 난 너희를 구해주기 위해 왔다. 이유는 간략히 설명하고, 종이야기가 요즘 되지도 않는 스토리 짠다고 초심 잃었다. 그래, 내가 하는 말이 그거야. 왜 자꾸 이상한 스토리를 짜가지고 공감을 안 가게 하냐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너희들이 이곳에 균열을 모아주면 종이야기의 초심을 다시 깨울 수 있어. 그럼 나갈 수 있겠지? 그럼 가자고. 야, 우리 의견은? 그럼 균열을 모아서 나한테 와줘. 예, 그럽시다. 티피 얼마 회복됐다고 뜨게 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어, 원래 그게 할 수 있는데 안 띄운 모양이에요. 뭐? 균열이 없네. 여기로 가. 일단 균열을 얻었다. 하나군요. 두 개, 두 개. 아래쪽에서만 길을 찾다 보니까 내가 잠깐 헷갈렸네요. 세 개. 좋아. 네 개. 다 됐죠? 다 됐죠, 다 됐죠? 균열이 일만큼 줬다. 균열 다 모았어. 어? 좀 더? 네 개 다 넣었으면 다시 말 거세요. 아, 그래요? 아, 다시 말 걸어야 돼? <laughs> 다시 말 걸어야 돼? 아, 뭔가 했네. 이건 뭐야? 세이브. 여긴 제작자의 초심을 찾는 장소야. 각각 두 개의 장소에서 각각의 문제를 풀고 지나가서 스위치를 누르면 되는데 말이야. 그런데 말이야, 앞에 함정이 많은데 다 보이네. 아, 다 보이는데 왜 죽었지? 반대쪽으로 갈 거야. 관이다. 내가 들어갈 관짝인 것 같다. 아무리 봐도. 그렇다면 여기다. 왜 세이브야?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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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쉽지. 야, 이게 십이 아니라고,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해야 십이야, 이게. 아니, 잠깐만. 자, 여기서 이게 어떻게 해야 십이가 될 수 있는지, 이 제작자가 어떤 계산 순서로 했을지, 나 그게 궁금하다. 그러니까 제가 푼 게 맞아요. 제가 푼 게 맞는데, 계산을 어떻게 했길래 이게 십이가 나오지? 어, 됐습니다. 또 세이브? 어. <laughs> X, 이건 미지수고, 이거는 늑대개님 백 비트 후원 감사합니다. 씨. 어떻게 계산을 한 거야? 어떻게 계산을 했길래 도대체 이게 나와? 계단에 점프 장치가 있다. 어디로 갈까? 오른쪽 저승으로 아래쪽으로. 저승으로 간다. 간다. 어? 뭐야? 이게 맞다고? 나 진짜 저승으로 가서 한번 죽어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맞다고? 세이브. 이 페이스 칩을 가진 캐릭터의 이름은 에릭... 에릭이 아니라고? 이거야? 자, 마왕성 삼 점 영 기준 어니스트. 그리고 이 슬라임 한 번 더 세이브하고, 이 페이스를 가진, 아, 얘는 알아! 스켈 켈 켈 스켈 켈 캐리 거야. 이 페이스를 가진 이거는 오레오 쿠쿠다스 맞죠? 그리고 이거는 시공의 폭풍 이거야. 오케이. 아, 내가 그래도 잘 기억하고 있지. 눌러. 근데 이거는 초심을 잃어가는 거 아니냐? 뭔 갑자기 문제예요. 이건 제작자가 초심을 찾아가는 단계 중 캐릭터의 정체성, 거지 같은 계단을 찾게 해주는 거다. 의미부여 갑이네. 근데 이렇게 가는 게 훨씬 재밌어요. 근데 어, 또 거길 왔어. 잡고 살았쥬? 남은 건 스위치 한 개인데, 어? 아, 씨. 어, 왜 잡아먹어? 왜 잡아먹냐고요, 선생님. 왜 안 나오나 했다, 씨. 아! 씨. 아! 어! 호호호! 오! 어, 됐어. 좋았어. 인성질 함정 무한 츠쿠요미. 이거야, 이거. 이게 바로 마왕성 시리즈의 초심이었던 것이다, 이게 바로. 이것이 바로. 아. 다 풀었쥬? 다 했잖아. 여기야? 잠깐만, 뭔가 느껴진다.
아니! 월컨이 씨발! 초심을 되찾았다. 하지만 나는 곧 죽을 목숨. 나의 마지막 수법을 사용해주지. 나와주십시오. 뭐죠? 전 분명 죽었는데 제가 님들 살려내었습니다. 전 족밥이라서 그들에게 대적할 수 없어요. 곧 그들이 돌아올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 그럼 이만! 뭐 그럼 제가 실력 발휘 좀 해볼까요? 그럼 싸우자. 그럼 나도! 각성! 좋아! 강해졌다! 어, 어디서 많이 보신 분 덤벼라. 일러스트가! 일러스트가 왜 이래? 다크오라! 오, 방어! 특수! 티피! 잠들었다. 그래, 잘자. 각성이 무의미하네요. 오, 크리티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떠? 방금 크리티컬 하니까 데미지 만십 단 거 봤어요? 오, 이겼다. 골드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군요. 그 와중에. 제작자들이 족밥이군. 자, 그럼 이제 제작자들 죽였고 한 번 더 죽였으니 세 번 죽였군. 그럼 이제 새로운 역사를 쓸 시간이야. 그렇게 일 알은 제작자를 죽이고 신의 권한을 얻어 함정게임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빡치게 했다. 이건 그 이야기가 아니다. 합작을 만들었는데 초심 잃은 것 같아서 파트 후반부에다 함정이나 초심 찾는 걸 넣어봤는데 어땠을지 모르겠네요. 다시 한번 플레이 감사드립니다. 고마우신 분들. 내 손 내 머리 똥 꼬꼬. 제작자의 친구도 있어? 제작자의 친구도 닉네임이 있어? <laughs> 이리 날아오너라? 이리 날아오너라 오너라를 이거랑 관계가 있다고요? 어디서? 간다. 그 게임이랑 관계가 있다고? 다음이야. 님만 이곳에 들어오게 해줌. 아, 그래요? 특혜야? 무슨? 배고프다. 오늘 저녁은 쌀국수 뚝배기. 탈옥하고 싶다. 밖은 지옥이요. 게임 클리어. 오늘은 무슨 음식이 나올까? 어, 클리어 특전룸인데 대사가 너무 대충 <laughs> 너무 뻘대사만 날리는데 지금? 이거는 아, 아 클리어 룸인데 그럼 이거 그거지 이거. 무한 츠쿠요미노 세카이다. 오! 오! 어, 진짜네? 진짜 작동하네? <laughs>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우망님 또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 이 클리어 특전룸 뭔가 이상해. 마지막으로 이거 하고 끝내겠습니다. 역시 이 게임의 정체성은 이거야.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